이에요. 이번 시간에는 3학년 1단원의 주요 표현을 익혀 볼 거예요. 시작하기 전에 입을 스트레칭 해 봅시다. 아 해 바로 헤어기는 굉장히 이상한 상황이에요. Hello, Hi, i B. I'm i n bye, bye. bye 두 번째 감사하기와 그에 대한 대답이에요. 세 번째, 사과와 그에 대한 대답이. 와! Oh my god, c h i Oh, I'm sorry. That's okay. 다시 한 번, 크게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